안녕하세요 여러분, 파니타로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그 사람의 진심은 무엇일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궁금한 그 사람의 속마음을 같이 알아볼 건데요. 앞에 4개의 카드가 있습니다. 왼쪽부터 1번, 2번, 3번, 4번입니다. 마음에 이끌리는 카드를 선택해주세요. 자, 1번 뽑으신 분들을 위해서 카드를 섞고 함께 보겠습니다. 상대방의 속마음을 볼 건데요. 다른 카드랑 같이 볼게요. 지금 알게 된 지 그렇게 오래 안 된 분들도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분이 마음적으로 좀 아직은 그렇게 깊어지기 전? 네. 다 터놓고 알아가기 전의 단계? 네, 그런 분들이 좀 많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여기 노력이 필요하다는 카드가 나왔거든요. 어떤 부분에서든 두 분이 지금 노력이 많이 필요하다. 서로의 관계가 더 가까워지거나 더 발전하려면 노력을 해야 됩니다. 이런 카드가 나오고요. 어떻게 보면 이 사람의 마음을 좀 잘 알 수가 없다 라고 지금 1번 여러분이 느끼는 것 같습니다. 상대방의 진심은 뭔가 1번 여러분에 대해서 궁금은 한데 지금 움직이진 않는 상태거든요. 계속 그냥 속으로만 지켜보거나 좀 더 어떤 사람인지 알아봐야겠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단계? 네, 그런 단계인 것 같습니다. 분명히 1번 여러분이 괜찮은 사람이고 호감 가는 그런 이미지? 그런 것 정도까지는 생각은 하지만 더 뭔가 더 발전해서 자신이 좀 나서볼까? 이렇게까지는 못하고 있는 상태. 네, 그런 마음입니다. 조금 더 자세히 볼게요.
어떻게 보면 지금 1번 여러분은 그 상대방의 연락을 기다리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 것 같거든요. 노력이 필요하다는 거는 또 이런 경우도 있겠네요. 전에 좋았는데 이별을 해서 다시 좀 재회 쪽으로 생각하시는 분들도 해당이 될 수가 있겠네요. 네, 왜냐면 재회를 할지 말지에 대한 그런 카드가 나왔거든요. 그런 부분에서 노력을 필요로 하는 분들이라면 네, 그 상대방 분이 아, 내가 다시 연락을 해야 될까? 아니면 다시 잘 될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하고 있다. 근데 이별했다라는 거는 그 전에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게 다시 되풀이 될까봐 그 상대방도 머뭇거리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결국 어떻게 하면 좋을지를 제가 뽑아볼게요. 상반대 카드가 나왔는데 여기는 이제 검의 기사, 또 달 카드, 은둔자 카드가 나왔는데요. 점점 갈수록 활동, 뭔가 적극성 이런 것들이 적어지는 카드가 이렇게 순서대로 나왔어요. 처음엔 적극성이 있지만 점점 적어지는 이 카드를 봤을 때 1번 여러분이 그 상대방의 마음이 궁금하고 진심이 궁금하고 이런 것도 있긴 하지만 뭔가 이 사람과의 인연을 좀 다시 잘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있으신 분은 사실 1번 여러분이 먼저 두드리시는 게 훨씬, 네, 액션을 취하시는 게 훨씬 가능성을 높이는, 두 분이 잘 될 수 있는 좀 그런 가능성을 높이는 네, 카드가 보입니다. 근데 가까운 시일 내로 하셔야 돼요. 그것도 시간이 좀 더 지나간다면 두 분이 뭔가 가까워지는 인연으로 가기는 좀 많이 힘들 수 있다. 네, 이런 카드가 보이네요. 상대방은 1번 여러분의 소식이 궁금하기도 하고 생각도 하고는 있는데 거기서 멈춰있는 카드가 보이는 거거든요. 그래서 1번 여러분이 어떤 상황이든 뭐 썸이든 지나간 연인이든 아니면 관심 있는 사람이든 어떤 상황이든 그 사람과 더 관계가 좋아지기 위해서는 빠른 시일 내에 노력을 하시는 게 좋다. 연락을 해보시든지 아니면 어떤 뭐 친해지기 위한 노력을 해보시든지, 네, 상황에 따라 다 다르겠지만요. 어쨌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노력을 해야 된다. 두 사람의 관계와 진심을 서로 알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네, 서로의 마음이 통할 수 있는 노력이 필요하다. 그래야지 그 다음에 뭐 서로의 뭐 매력도 알 수 있고 서로의 마음도 또 열어서 볼 수 있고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상대방이 이 여사제 카드가 났다는 것은 사실은 1번 여러분의 진심, 속마음 이거를 자세히는 모른다고 나거든요. 잘 알기 힘들다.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두 분이 좀 빠른 시일 내에 좀 진실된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진솔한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자리를 만들 수만 있다면 그럴 수 있는 게 좋다. 시간을 너무 끌면 끌수록 뭔가 연인이 되거나 더 발전되는 그런 가능성은 굉장히 적어 보인다. 이런 카드가 보이고요. 마지막으로 그 사람이 하고 싶은 말을 좀 더 볼게요. 생각을 하고 있고, 1번 여러분은 생각을 하고 있고 관심은 있으나 더 그거를 넘어서는 용기가 나는 부족합니다라고 나오거든요. 그 사람 좀 용기가 생각보다 부족한 것 같아요. 그거를 행동으로 더 옮기기에는. 그래서 더욱더 이렇게 카드가 나왔던 것 같습니다. 1번 여러분이 더 용기를 내셔서 어떤 제스처를, 마음의 여지를 좀 보여주는 그런 상황을 보이셔야지만 잘 지낼 수 있는 관계로 갈 수 있고, 그렇지 않다면 서서히 이 관계는 가까워지기는 힘들 걸로 보이네요. 상대방의 진심은 관심은 있지만 나는 용기는 없어. 이게 가장 핵심 포인트일 것 같습니다. 네, 1번은 여기까지 해석하겠습니다. 네, 2번 뽑으신 분들 위해서 카드를 섞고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카드 같이 볼게요. 다른 좀 부수적인 카드가 약간 더 필요할 것 같은데요. 여기는 우선은 흐름이 좋다가 확 끊기는 그런 카드가 보이거든요. 지팡이의 여왕과 두 개의 컵까지는 좋아요. 그래서 서로 썸을 타다가 혹은 서로 되게 잘 만나다가 이별을 딱 갑자기 하게 된 분들이 되게 많거나 연락이 갑자기 끊기게 된 분들이 많거나 지금 그런 상황이라고 보이거든요. 이유들로 보면 2번 여러분이 생각했을 때 그 상대방도 나를 굉장히 마음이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왜 이런 일이 일어났지? 이런 건 되게 케미가 좋고 두 분이 좋았던 그런 순간들은 있지만 생각보다 짧고 그 상대방이 좀 몇 가지의 케이스가 있는데, 첫 번째는 금사빠였을 케이스, 마음이 금방 빠졌다 금방 식는 케이스, 혹은 한 곳에 오래 정착을 못하는, 네. 그리고 세 번째는 좀 나쁜, 네, 뭐 나쁜 남자, 나쁜 여자, 뭐 이런 스타일, 네, 그런 상황일 수 있거든요. 떠남의 카드가 이렇게 나와요. 그 상대방이 되게 좋았는데 자신이 그냥 선택해서 떠난 거거든요. 좀 마음이 금방 생각보다 식었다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고, 한 가지 또 이제 추측이 되는 것은 이 8개의 펜타클이 났다는 것은 자신이 지금 연애 쪽 되게 좋다가 관심이 있는 그런 현실적인 문제들 이런 것들이 또 앞으로 생기면서 생각보다 연애에 올인하거나 더 마음을 쏟을 수 없는 상황? 네, 그런 게 됐다라고 보여지네요. 다른 부수적인 카드를 좀 더 뽑아봐도 이 검의 시종 그리고 바보 카드, 5개의 지팡이 카드 이렇게 보면 이분이 다시 돌아온다는 게 쉽지가 않아 보이네요. 이분은 그냥 자신의 갈 길을 찾아서 떠났다. 나로부터 이제 2번 여러분으로부터 이제 떠나가는 자꾸 그런 카드가 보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의 진심은 너무 좋았지만 우리가 만났던 그런 한창 좋았던 시절은 좋았지만 거기까지고 나는 내가 새로운 이제 삶을 선택해서 가야 돼. 그러니까 그냥 나 잊고 잘 살았으면 좋겠어. 자유롭게 그냥 나는 가야 될 것 같아. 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 같거든요. 되게 잔인할 수 있는데 카드가 정말 약간 어떻게 보면 2번 여러분이 생각했을 때는 굉장히 이기적인 느낌이죠. 그렇게만 보입니다. 네, 이기적인 느낌이네요. 정말 황제 카드가 나온 거 보면 자기만 결국엔 마지막에 선택에서는 자신만을 생각한, 네, 그런 선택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미안하지만 나는 이제 더 이상 연락할 수가 없어 라고 얘기를 하는 것 같고요.
그러네요. 여기 악마 카드랑 교환 카드 그리고 7개 펜타클. 그때 정말 이렇게 설레었던, 불같이 빠져들었던 그런 감정들은 이제는 과거가 됐다. 너무 미안하지만 그냥 과거로 그냥 서로 잘 지냈으면 좋겠다 라고 굉장히 냉정하고 매정하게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네, 그 사람의 진심을 보긴 보는데 사실 너무 그냥 냉정하다라고밖에 보이지 않네요. 제가 보기엔. 다시 연락이 올 가능성도 굉장히 어려워 보입니다. 네. 그래서 진심으로 2번 여러분을 사랑해주고 오랫동안, 네, 그러니까 영원히, 네, 아껴주는 그런 사람을 택해서 만나시는 게 저는 훨씬 좋을 것 같다. 이 사람을 잊는 게 나을 것 같다라는 조언을 조심스럽게, 네, 드려야겠네요. 그럼 2번은 여기까지 해석하겠습니다. 네, 3번 뽑으신 분들 위해서 카드를 섞고 상대방의 진심을 함께 보겠습니다. 다른 카드 같이 볼게요. 굉장히 잘 만났던, 그리고 서로 되게 좋아했던, 네, 이런 마음이 보이는데 이게 7개 컵으로 바뀌었거든요. 서로만 바라보던 그 컵이 되게 많은 다른 것들로 막 쌓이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서로 원하는 것들이 이제 점점 많아졌거나 서로 뭔가 맞지 않은 거를 이제 주장하게 되거나 원하게 되거나, 네, 서로의 의견이 각자 다른 의견이 좀 세졌거나 뭐 이런 경우들이 있었을 거고요. 제가 봤을 땐 상대방 분이 이제 우리 3번 여러분을 굉장히 그래도 마음에 있었던 걸로, 네, 보이긴 하는데 그만큼 원하는 것들이 또 같이 점점 늘어나면서 되게 많이 힘들었다. 여기 네, 그런 10개 카드, 10개의 이제 지팡이 카드가 또 똑같이 나온 것처럼 서로 마음이 이제 쌓이면 쌓일수록 원하는 걸 자꾸 얘기하고 또 한없이 뭔가 해주려고 하다 보니까 부담스럽고 부담되는 것들도 점점 생겼다.
네. 상대방의 진심은 잘해보려고는 했지만 왠지 모르는 그런 부담감, 억압 같은 그런 무거운 짐들, 이런 것들이 점점 생겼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잘 통하는 사이였고 좋았고, 그런데 이게 과연 계속 유지가 될 수 있을지는 나는 의문이다라고 이렇게 온 거거든요. 좋았던 시절은 과거가 됐어요. 그죠? 그러네요. 그러니까 점점 좋았는데 자신을 되게 구속하는 느낌? 그리고 어떤 틀에 자기를 계속 맞추려고 하는 그런 것들 때문에 자신은 힘들었다 라고 이제 꾹꾹 참다가 터진 것 같아요. 터졌거나 어쨌든 갑자기 뭐 이별을 통보했거나 그 상대방이 그랬을 것 같은데, 만나는 내내 처음과 같지 않고 점점점 힘들어지는 자신이 이제 견디기 힘들었다라는 것을, 그런 진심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좀 안정되고 만나면 편안하고 그런 만남을 하고 싶었는데 그게 점점 되지 않았다라는 얘기를 하네요. 한 번의 기회는 다시 올 수도 있어요. 다시 뭔가 재회를 원하시는 분이라든지 이 사람이랑 다시 잘 맞춰서 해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기대를 하시는 3번 분들은 한 번의 기회 정도는 다시 있을 수는 있으나 변화가 되지 않는다면, 변화라는 거는 이런 거죠. 아까 여기 7개의 컵, 이렇게 다른 것들 막 담아놓은 것들 좀 비워내고, 네, 비워내고 처음과 같은 마음으로 그냥 상대방만 바라보고 그 자체만으로 좋아해주고 그렇게 간다면 기회를 살릴 수 있고요. 만약에 그렇지 않으면 다 내려놓고 그 사람은 떠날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나옵니다. 기회가 왔을 때 한번 여러분이 물론 신중히 생각하셔서 자신의 이야기를 하시겠지만 뭔가 계속 원하는 바를, 그 사람은 힘들어하는데 원하는 바를 계속 고수해서 얘기한다면 그 사람은 이별을 선택할 수밖에 없다라고 카드가 나오기 때문에 이별을 원하지 않는 분은 그럼 좀 마음을 비우셔야겠죠. 그런 선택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한 번 정도는 다시 잘해볼 수 있는 기회는 남아있다 정도. 그럴 것 같습니다.
네, 조언의 카드로 이 태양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자신의 좀 마음을 진실되게 그런 부담을 주고 그런 의도가 아니었고 정말 좋아하는 마음에서 얘기하다 보니 그랬다라는 그런 진심이 좀 잘 전달만 된다면 두 분이 다시 잘 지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런 기회를 잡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안 그러면 8개 컵 쪽으로 가는 거거든요. 8개 컵은 진짜 떠나는 카드예요. 이건 정말로 그 사람이 네, 너무 무거우니까 다 내려놓고 그냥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렇게까지 가지 않도록 그 조절을 잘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3번은 여기까지 해석하겠습니다. 네, 4번 뽑으신 분들 위해서 카드를 섞고 같이 한번 상대방의 진심을 보겠습니다. 다른 카드 같이 볼게요. 4번 여러분, 그 상대방의 연락을 기다리시는 분이 많은 것 같은데 상대방이 곧 연락을 할 걸로 보이거든요. 6개의 컵이 떴네요. 기다리던 연락이 올 것이다. 상대방도 궁금해하고 4번 여러분을 궁금해하고 연락을 하고 싶다는 생각을 하고 있고 거의 대부분의 분들이 연락이 다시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마음껏 좀 연락이 된다면 자신의 마음을 솔직하게 표현할 필요가 있다고 나와요. 그래서 좀 더 진짜 속마음, 진실된 속마음, 네, 솔직하게 그 사람한테 표현을 하는 게 좋다. 기회는 왔을 때 잡아야 된다. 이런 카드가 나오고요. 그 상대방분 4번 여러분을 많이 좋아하는데 또 그만큼 만나면서 본인이 뭔가 힘들었던 부분들도 있어서 네, 좀 이 부분에 대해서는 같이 좀 얘기를 하고 그랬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네요. 마음은 크게 변하지는 않은 걸로 보이거든요. 좋아하는 마음이. 네. 그리고 썸이었던 분들도 조금 더 가까워지고 서로 이해하고 이런 계기만 생기면 훨씬 더 좋은 관계로 될 수 있는 그런 사이로 보입니다. 상대방분이 확실히 4번 여러분에 대한 관심이 되게 높고 잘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굉장히 강하게 있는 거예요. 맞추고 싶다. 네. 4번 여러분이 무엇을 좋아하든 노력하고 맞추고 싶다라는 생각. 네, 그런 것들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좋은 카드들이 좀 많이 보이는데요. 네.
두 분이 확실히 좀 연결이 되어 있는, 네, 인연의 끈이 이렇게 보이긴 한데 두 개의 검이 떴어요. 이 두 개의 검이 뭔지를 제가 조금 더 자세히 볼게요. 계속 검이 나오네요. 5개의 검, 그리고 검의 에이스. 뭔가 솔직하지 못했던, 네, 서로 간에 솔직하지 못했던 것이 있다면 사실은 솔직하게 털어놓을 필요가 있고, 서로가 서로 앞에서 약간 작아지는 그런 마음들이 있었다면은, 자존심 때문에 얘기를 못했던 그런 게 있다면은 그런 거는 자존심이랑 상관없이 그냥 차라리 그냥 이 사람한테 솔직한 마음을 이야기하는 것들이 좋다고 나오거든요. 오히려 서로 말 못했던 진심? 이런 것들 때문에 괜히 오해가 생기고 멀어지고 이랬거나 상처를 받았거나 이랬을 수 있다. 네, 그렇게 나옵니다. 터놓고 얘기하는 게 좋고, 네, 충분히 다시, 네, 두 분 사이에서 두 분 사이를 다시 좋게 하는, 네, 그런 계기를 훨씬 만들 수 있다. 이런 카드가 보이네요. 상대방은 그냥 진심이 그렇게 복잡하진 않아요. 마음이 있고 잘해보고 싶고 그리고 거기에 맞춰서 노력을 하고 싶은데 조금 더 네. 여기 매달린 남자 나와 있는 것처럼 크게 변하지도 않을 사람이고, 그런데 좀 서로 간에 뭔가 대화나 약간 마음에 좀 얘기 못했던 진심? 이런 것들이 있다면 좀 솔직하게 좀 이야기를 해줬으면 좋겠다. 네. 어떻게 해야 좋은 건지 솔직하게 이야기를 하고 같이 개선했으면 좋겠다. 이런 진심을 갖고 있네요. 표현하라는 카드도 나왔고, 그리고 서로 좀 귀담아서 서로를 위해서 들어줄 필요가 있다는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상대방은 확실히 기회만 된다면 4번 여러분하고 솔직한 대화를 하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그게 또 진심이고요. 잘 지내고 싶은 마음도 진심으로 나오고요. 이게 네 개의 지팡이가 떴기 때문에 오랫동안 보고 싶어 하거든요. 네, 오랫동안 볼 사이라고 생각을 또 하고 있기 때문에 이분들은 노력하고 잘만 지낸다면, 네, 운명의 수레바퀴 나온 것처럼 시간이 지나가면 갈수록 더 잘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이전에 혹시라도 오해가 생겼거나 약간의 뭔가 멀어지는 그런 계기가 있었거나 그러면 그런 계기를 좀 왜 그랬었는지를 잘 풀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것만 잘 풀면은 두 분 사이는 훨씬 좋게 된다는 그런 미래 카드가 나왔습니다. 네, 그러면 4번은 여기까지 해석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파니타로 오늘은 여기까지 해석해드립니다. 다음에는 또 새로운 주제를 가지고 재밌는 영상 만들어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